초대.
아, 이제부터 시작이죠.
아니 느낌 너무 없던데?
<laughs> 아,
와, 이 보는데 이 답답해가지고 이게 마이크 킬 수도 없고.
나 꼭 저러다가 제가
감사합니다.
대회는?
제일 먼저 뒤진다. 진짜 딱 봐.
상구야 조용히 해. 30발로 한 명 잡았으면 말 다 했어. 바로 앞에 그 30m를 어?
뭔 소리야. 나 한 손으로 했어.
와, 충격 먹었어. 충격 먹었다고.
나 한 손으로.
화이팅, 화이팅!
도전에 치고 갑시다. 도전.
도전? 미션 신봉님 킬당 300개였던 것 같은데? 못해도 15kill은 드시겠지.
화이팅, 화이팅! 개 많이 오네.
아, 제발 제발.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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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씨.
걸뽀 내 뒤에, 걸뽀 내 뒤에, 걸뽀 내 뒤에, 걸뽀 내 뒤에.
아, 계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이템 다 신봉님 몰아드려. 킬하셔야 돼.
오케이
아, 400mm 있어, 400mm.
다 줘. 좋은 거 다 줘. 좋은 거 다 줘.
오케이 오케이. 신봉님 울산 때 태생애들한테 텃세 많이 부렸어. 이 시대의 꼰대를 보여주자.
아, 진짜?
영상?
아, 신봉님 그 기본이 안 돼 있으시네.
봤어.
안 되겠다. 텃세 보여줘야겠다.
아니, 좀 잡아봐요.
아, 뭐, 사람이 그 모습을 보내야.
아니 산마틴 쪽으로 바로 각 벌려가지고 왼쪽 각 먹으면 되잖아요. 아, 답답하게 하시네. 아, 제가 또 모범이 돼야겠네요. 잘 보고 배우세요.
제가 일단
어?
오?
살려, 신봉 살려, 신봉 살려, 신봉.
어, 잠시만.
<laughs> 여기 그 딱 뒤에 있거든요? 아, 팩트 소리 났어.
아, 안 되겠다. 그냥 제가 킬합니다, 신봉.
아, 잠깐, 뒤에서 팩트 소리 났는데.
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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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폭폭폭폭폭폭 폭 터진 거 조심. 어, 구라고 내가 템 먹어야지. 깨꿀.
와, 여기 아니야? 1번 아니야? 나 1번으로.
지금 3, 아, 3번이야, 3번, 3번이었어. 빨간색 옷 있었어요, 빨간색 옷. 거기 한 칸 넘어서.
오케이, 상구 출동. 걸뽀 출동.
가자.
나이스 팀플레이 좋다. 지금 우리 하나야.
신봉님 구상 드릴게요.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손이 많이 가시지? 나 양각이야, 양각. 상구 맞은편, 상구 맞은편, 상구 맞은편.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들어가자. 신문에 들어가.
죽었다 이거.
나도 죽어. 계속 가기 안 된다. 연막이 없어, 내가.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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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네, 엄마 있는데. 신봉님 혼자 쩔코드 보여주시죠.
신봉님 그 누워가지고 스노우볼 구긴 했어.
맞아.
솔직히 개오바야. 이게 신봉님이 먼저 안 누웠으면 이게 나도 죽을 일이 없었던 게 왼쪽 뛰어노는 걸 봐줄 수 있었거든? 근데 신봉님 눕는 바람에 이제 그쪽 백업하다 내가 죽은 거지. 졌네? 근데요?
잘하는데?
뒤에 쳐다보, 뒤에 보지 마.
어이구, 앞만 봐야 돼.
<laughs> 하긴 도와드릴게.
나이스 상구. 나이스 걸뽀.
아, 신동님 짜다가 여기
나이스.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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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공짜다가 공짜 좀 공짜. 아씨 뭐야 나.
아, 3층에 3층.
저 공짜 있는데 1층에.
사이간데요? 아니.
나 알려주다 안 되네.
와, 상구 죽었네?
안 되는데 나 너로 떨어졌는데?
올라온다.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신봉님, 달라고.
아, 저 이렇게 안 챙겨줘도 돼. 이게 뭔가 이렇게 챙겨주니까 사이즈를 갖는 걸.
발소리. 집, 이거 3층 아니야? 우리 건물?
1층도 있는 것 같아.
1층 붙은 것 같은데?
3층인데? 아니, 신봉님 사플도 못 하시네. 헤헤, 그런
이렇게 하나 또 배워갑니다.
세판으로 올라온다, 걸뽀 앞에.
철계단으로 온다. 철계단으로. 철계단으로 오고 있어요, 걸뻔님.
아,
오, 갑자기. 나이스, 나이스. 앞집에 있다.
이거 나이스. 갈까? 갈까?
오른쪽 집, 오른쪽 집. 고고고고. 나 믿어, 나 믿어. 봐줄게, 봐줄게. 가봐.
너 그냥 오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줄게, 봐줄게. 가. 오른쪽 붙어, 오른쪽 붙어.
몇 층인데, 몇 층인데?
나 믿어, 나 믿어. 가자. 4초, 4초, 4초.
아.
꼭대기.
뭐야? 왜 엎드려 있지? 내가 제 친구인데?
바로 도전한다. 왼쪽, 왼쪽.
죽었어.
나이스 킬 세트. 오케이, 저 친구 바로 혼나준다. 스크스 먹었다잉.
안 됐습니다. 능선 같은데?
하나 기절.
따줘.
지금 영내 샷전 중.
아, 창고 능선 두 개. 뭐야, 저기 카지노. 카지노 2층.
하나 더 기절.
야.
하기 싫어, 그 오더는.
이것도 있다?
네, 신봉님.
아니 김치 좀 구우면 노잼인데 이거 빨리 끝내야겠다.
왜 이렇게, 왜?
안 쏘는데. 어?
와.
일부러 죽었네.
와우.
아이야이야이야이야.
신봉님 오더해주세요.
아, 신봉님 오도록 가자.
신봉님 오더로 가. 봉도로 가, 봉도.
오케이.
아까 전판 누가 가자 했지?
볼게요.
내가.
오케이, 상구말을 일단 믿고 거르는 걸로.
오케이.
맵은 미라마가 치킨 먹기 제일 쉬워.
냐?
집중하라고 말한 거지.
진짜. 너가 잘 어떡해, 이 자식아!
나 선택, 야, 진짜.
다 줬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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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거기 폭 날란다.
아이고.
다 죽어버렸네. 나이스, 우리 팀 캐리.
예.
바로 앞에 건너오고.
하나 눕혀놨어. 다 필, 하나 더 필, 하나 더 필.
오른쪽.
나이스.
발소리. 딴 데에서 왔어.
애는
맵 뭐 할까?
맵 뭐하지?
배틀그라운드 할까?
응.
오케이. 제가 또 염소의 아들이거든요.
좋아. 염소의 아들이요?
오케이.
그게 뭐야?
낙타는 염소 약간 풀이니까 눈어로 약간 염소라 하거든요. 초원에 풀 뜯으러.
오케이, not bad.
아, 갑자기 눈이 편안해지는 느낌이야.
신봉님 에란겔 제일 잘해요?
네. 저 에란겔만 해서 거의.
에란겔 어디 가는데요?
저 파오만 가요. 파오만. 하신 분.
멸망전 신청 내일까지인가?
아, 나 3회 먹었다, 방금.
응, 맞아.
오케이, 상구 형님이 팀장 한번 가시죠.
너 안 돼? 팀장?
응.
1위라 그런가?
우리 멤버 확정인지 물어보시는데.
아, 신봉님 아직 애매하네.
아, 잘 좀 애매한데 좀. 잠시만, 투컨님 방송하고 계신가?
아,
잠시만, 내가 투컨님 방송 켜볼게. 투컨님 방송 켜서 인사 한번 박아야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일단 화이팅 하자고요.
시청자
신봉님 화이팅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기고 가. 아니죠, 아니죠.
멸망전 팀 있으신가요?
기켄님.
아 뭐야, 기켄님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멸망전 팀이요? 멸망전 팀 아직 신청 안 해가지고 없어요.
나 대판 주세요.
아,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laughs> 뭐래?
<laughs>
그게 뭐.
아, 아직 신청 안 해서 팀이 없다 하시네. <clears throat>
갑자기 신봉님 텐션 떡락되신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아하이, 설마. 아, 살짝 시무룩한 것 같긴 해.
아니야.
아하, 장난, 장난.
저는 괜찮습니다.
일단 뽑는 권한은 저기 형님 두 분이 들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힘이 없어요.
예.
일단 연판 쉽게 먹어보자고요.
간다.
거꾸로 긁으면서 있으면 주유소 쪽으로 돌리죠.
오케이.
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ody check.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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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팀플레이 좋다 지금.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몇 번이죠, 그럼?
멀리 갔어.
오케이, 다시 우리 보급 try go.
갔어? 보급한다.
이거 내가 가자고 안 했다. 난 별로 안 가고 싶었어. 창고까지 체크하려 했는데 이거 내가 내 의지로 가는 거 아니다 이거.
일단 백업 갔다 오. 집에 갔다 올게요.
이거 상구 형님이 가자 해서 가는 거다.
여기 백업해.
내가 가는 중. 2번도 비었었어.
기름 없다.
어, 바뀐다.
아, 앞에 사람 아니야?
뭐야?
아, 왜, 뭐야?
아, 진짜야.
아니. 자, 여기 사면 뒤져, 여기 사면 뒤져. 아, 파미 이거 총총 먹으러 오니.
아니, 나 산 건데.
<laughs>
창고 없는 거 같지 않나?
아, 저기가 또 중앙이야. 오케이, 39.
오케이, 긁으라지 마. 욕심내지 마.
아, 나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clears throat> 상구구만.
약 다 먹고 왔어. 약 필요한 사람.
나 1빵파.
티키타카 나빼드. 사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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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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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봐, 세워봐.
온다. 그 주. 면상, 내 앞에 면상 저기 있다.
아, 집에 들어왔다. 집 안에.
내 손하고 세웠거든? 천천히.
아니, 여기 글리 하나 개핀데? 필이야. 화장실 안 화장실 안.
야, 봐, 연막 좀.
1번
나이스.
1번
아이스.
다 잡아, 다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집안에 들어갔어. 하나 살려. 치골다, 치골다. 치골다. 나이스. 이거 여기 내려오고 있다.
4번 있다, 4번 있다, 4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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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있다.
지금 2번 핑. 아, 하긴. 2번 핑 확인.
잡아줄게, 잡아줄게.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왼쪽 뛴다. 왼쪽 분홍색 옷 뛴다. 35, 35.
걔 왼쪽도 기절. 50. 우측나무, 우측나무. 아, 죽겠다, 이거. 쏘리, 머리 깐다. 4번. 제 라스트야, 4번. 4번 나무가 라스트야. 아, 4번이 아니지. 오, 까비.
아, 진짜 아깝다.
내 한 명인데 우리도 들어갈까?
응.
칠까? 오케이, 바로 가.
오케이, 바로 간다. 판자 들고 앞에 보면 바로 죽인다.
한 명이 일단.
우리 팀 다 죽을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제일 앞에 간다.
기켄 일부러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겼다.
내 뒤에 5m 간격 유지해. 오케이, 걸뽀 앞에 적이랑 만나는 순간 바로 쏜다.
바로 가.
세 명이야, 세 명.
네 명이야. 아가리 속 들어갔어. <laughs>
와.
가 있어. 기구 있어.
기억이 없지. 아.
뭐야?
오른쪽 두 명 있다 말씀드렸는데.
아.
방탄 온다. 내 눈앞에 방탄.
방탄 뭐야?
오더 누구야?
방탄 앞에
오더 누구야?
아, 났다. 바깥에.
아, 이거 기다리네.
바깥이.
와, 뭐야. 아, 참. 두 명인가? 세 명 같.
왼쪽.
와, 얘 얘네.
네.
네, 풀 스쿼드인데?
일단 저는 뭐 가보도록 그 셋이서 얘기.
네. 네, 알겠습니다, 신봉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땡.
점점점. 야, 초코님이랑 한번 해볼래?